요즘 미국 경제 뉴스 보셨습니까? 미국의 경제 관련 리더들이 앞으로 6개월 내에 미국 경기 침체를 예고하고 있는데, 그런데 미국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고 특히 AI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냐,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미국 경제 리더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미국 경제가 리스크가 쌓이는데 사람들은 이걸 안 들으려고 한다는 것이 바로 미국 버블의 전형적인 심리 구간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버블이 터지기 직전 금리는 내려갔고 주식은 올랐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것이 이들의 얘기인데, 반대로 버블이 아니다 라는 의견도 있죠. 그런데 갑자기 미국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동차 대출 회사 하나가 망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미국 전체 금융시장에 커다란 파장을 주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미국 경제가 지금 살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가 서민들 집값, 서브프라임 모기지에서 시작이 됐다면, 이번엔 생뚱맞게도 자동차 대출 파산이 그 신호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위기감을 느끼는 게 바로 미국 경제입니다. 주식이 올라 사람들이 춤을 추는 사이 시장 밑에서는 그 음악 소리와 춤 사이에 가려서 안 보이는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 사고가 터지고 빅테크 기업들의 감원이 다시 대규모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국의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업체 프리마랜드 캐피탈이라는 회사가 최근에 텍사스 북부 연방 파산법원에서 파산 보호를 신청했습니다. 이 사태로 인해서 JP모건도 당했습니다. 프리마랜드 캐피탈, 이 회사가 돈을 버는 방법을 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BHPH 방법인데요. Buy here, pay here. 여기서 사고 여기서 갚아라 라는 구조로 돈을 벌던 회사입니다. 자, BHPH 이 방법 사실 미국 하위 신용층 경제의 민낯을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사고 여기서 갚아라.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를 살 때는요, 자동차 매장에서 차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은행이나 캐피털 회사에서 대출을 받고 그 돈으로 차값을 지불합니다. 그런데 신용점수가 낮아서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오는 사람들, 즉 서브프라임 고객들은 이런 일반 루트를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Buy here, pay here, BHPH 방법인데, 이걸 좀 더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너 은행에서 대출 안 해주지, 그치? 그럼 우리 매장에서 돈을 빌려줄게. 그 돈으로 우리 자동차 매장에서 차를 사. 대신 이자가 좀 세. 이런 구조입니다. 한마디로 자동차 판매점이 금융회사 역할까지 하는 거죠. 이런 곳의 이자율이 많게는요 25%, 30%까지 올라가는데, 문제가 뭐냐? 이 고금리를 버티지 못하는 저소득층이 급증했다라는 겁니다. 연체율이 폭발하면서 프리마랜드는 지금 버티지 못하고 결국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이게 왜 심각하냐? 단순히 자동차 판매 회사 하나가 망한 게 아닙니다. 경제의 신용사슬이 무너지고 있는 첫 번째 단추다라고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슷한 사업 방식으로 운영하던 회사 트라이컬러라는 회사도 얼마 전에 똑같은 방법으로 파산을 했는데, 트라이컬러에 돈을 빌려줬던 미국 대형은행 JP모건이 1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2436억 정도 손실을 봤습니다. JP모건이 손실을 봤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제는 은행조차도 대출시장 리스크에 휘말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서브프라임 2008년 금융위기, 바로 그 단어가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민들이 대출을 받아서 빚을 못 갚기 시작했습니다. 신용평가기관 피치레이팅스의 자료를 보니까 자동차 대출 60일 이상 연체율이 6.56%라고 합니다. 이게 1994년 이후 최고치라고 하는데 30년 만에 미국 경제에 뭔가 이상한 조짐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미국이 이렇게 소비 여력이 붕괴되고 있다, 이걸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미국 자동차 대출 연체를 두고 영국의 중앙은행 총재 앤드루 베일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탄광 속의 카나리아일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광부들이 예전에 이제 탄광 안에 들어갈 때 카나리아 새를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카나리아 새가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유독가스가 그 안에서 새면 새가 사람보다 먼저 죽기 때문에 위험 신호다 하고 알려준다 이거예요. 지금 바로 자동차 대출 시장의 붕괴가 그 카나리아라는 겁니다. 아직 큰 폭발은 없지만 이미 어디선가 유독가스가 새고 있는 것처럼 경제가 어디서 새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꺼내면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 잘 달리는 주식시장에 왜 찬물을 끼얹고 그러냐? 끼얹지 마라 라고 하면서 얘기를 아예 듣지를 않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때도 처음에는 주택담보대출 일부 연체가 있었고요. 그때 이런 말을 하면 그때 역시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라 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뭡니까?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번졌고 결국 미국 4대 은행 중에 하나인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했죠. 그 여파로 전 세계가 금융위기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지금 미국이 자동차 대출 연체로 인한 파산뿐만 아니라 미국의 신용평가사 무디스의 애널리스트들마저도 미국의 경기 침체 위험이 50% 선을 넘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50%를 초과했을 때 실제 침체와 일치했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미국 경제, 주식시장도 마냥 즐거운 것만은 아니다 라고 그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규모 감원도 이루어지고 있죠. 아마존은 최근 직원 14,000명을 해고하겠다라고 밝혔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IBM 등 추가로 수만 명의 인력을 감축하고 있는데 이들 기업의 감원은 고임금의 인재들마저도 이제는 놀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AI 서버에는 돈을 막대하게 투자를 하고 사람은 고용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미국 경기 침체의 뇌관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뉴스를 들으면 야, 그건 미국 얘기잖아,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이 지금 4,000선을 넘어서 5,000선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그거 큰 오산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서브프라임 대출 시장이 전 세계 펀드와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발행한 채권을 미국은행, 유럽 연기금, 심지어 아시아 투자 펀드들이 이걸 사놨습니다. 즉, 이 시장이 흔들리면 글로벌 자금이 하루아침에 위험 회피 모드로 바뀝니다. 미국 채권 금리가 급락하죠. 달러 강세로 올라갑니다. 신국 통화가 약세됩니다. 요즘 원화도 많이 약해졌지 않습니까? 한국 금융시장에도 불안이 전이될 수 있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이미 지난주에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4.2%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리스크 회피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식은 올라도 결국 소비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미국에서 자동차라는 것은요, 서민들의 생계 수단입니다. 차 없으면 출근도 못하죠. 장보기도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는 차 없으면 버스 연계 노선, 지하철 타고 다 다닐 수 있지만 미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대출 연체로 자동차를 버린다라는 것은 소비 여력이 바닥이 났다라는 뜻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이건 단순히 자동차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경기 전반적으로 체력이 저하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이미 신용카드 연체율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자금 대출 상환도 재개됐죠. 여기에 고금리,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미국 서민층이 조용히 지금 무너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금리는 연준에서 곧 내린다고 하지만 학자금 대출 상환 재개, 이건 엄청난 부담이 되는 겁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을 때 미국 정부는 경기 붕괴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학생들이 졸업 후에 갚아야 되는 연방 학자금 대출 상환을 전면 중단, 유예시켜줬습니다. 유예 기간에 이자도 없습니다. 0%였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이 전혀 없었죠. 사실 미국의 수백만 명이 매달 내야 되는 이 학자금 상환액을 내지 않아도 됐었기 때문에 그 돈이 소비 쪽으로, 저축 쪽으로 흘러가면서 경기 방어 역할을 한 거였는데, 바이든 정부 때 팬데믹 종료 선언을 하면서 학자금 상환을 다시 시작했죠. 수천만 명이 다시 매달 200에서 500달러씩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소비 여력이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죠. 결국 이번 자동차 대출 연체 파산 사태의 핵심은 이겁니다. 저신용층이 더 이상 금리를 감당하지 못한다. 쓸 돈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집값도 마이애미나 텍사스의 경우는 지금 15%에서 한 20% 정도 하락을 하고 있죠. 뉴욕이나 대도시의 경우는 아직 크게 하락하고 있지는 않지만 더 오른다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은 지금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오늘 들으신 미국 자동차 대출 파산 이야기가 지금 듣기에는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일지라도 1년 후에는 헤드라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2007년 금융위기 직전에도 처음엔 모기지 연체율이 좀 올랐다더라로 시작했습니다. 1년 뒤 리먼브라더스 사라졌죠. 지금 미국 주식시장도 우리나라 시장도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돈 좀 보셨습니까? 주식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좀 벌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 와중에 오랫동안 묵혀있던 마이너스를 겨우 회복하신 분도 있을 테고, 또 이러다가 고점에 다시 지금 들어간 분도 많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 이 리스크 관리 잘 하셔서 꼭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기술주 투자로 유명한 돈나무 언니라고 불리는 분이 있죠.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최고 경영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장의 금리가 상승할 경우 시장의 전율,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은 내년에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또 발생해서 오히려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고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위험하지 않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경기 침체나 큰 사고 없이 우리나라 주식시장 5000P를 넘어서 6000P 넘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